할렐루야, 아멘. 지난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 칠 절까지 읽었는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으로 끝까지 사랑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장면입니다. 세족식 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의 발을 다 씻겨줘야겠다 했는데 방법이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대야 하나로 해야 될지, 대야를 다 가지고 오라고 해야 할지, 그러다가 다음에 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줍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지요. 그리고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대야에 물을 떠서 물을 손으로 발을 닦으시고 수건으로 닦아주십니다. 또한 이제 오늘 말씀 이후에 보면 어, 베드로와의 대화가 또 잠시 나오고요. 또 이십 절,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신 그 가르침에 대해서 예수님이 너희도 서로 그렇게 해라 라는 말씀으로 이십 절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이러한 본문의 말씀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신 은혜가 무엇인지 나옵니다. 그 말씀을 잠시 나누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발을 씻겨줘라, 서로 그렇게 섬겨줘라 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나누어 보고요. 또한 끝까지 사랑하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마음 안에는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요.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감사 내용이 있지요. 뭐 이따 광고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오늘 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뭐 하라고 드린 걸까요? 예, 앞뒤 뒤에도 아주 이게 돼 있지요. 앞뒤로 빼곡하게 감사의 내용을 적어오라는 거예요. 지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감사의 내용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한번 쥐어 짜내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것을 돌아오는 주중에 여러분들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리하셔서 여기에 봉투에 적어서 오시라는 거예요. 혹은 예, 타이핑 쳐셔서 에이포 용지 뽑아가지고 넣어 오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한 주간 동안 감사의 내용을 적어라는 것이고요. 어, 그렇게 이제 오늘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음 주에 그렇게 적어 오시고, 아, 다음 주는 그렇게 추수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감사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정말 마음 깊이 감사할 수 있는 다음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늘 끝까지 사랑하라. 오늘 첫 번째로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라 말씀을 하셨지요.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일 절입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 끝까지. 이 끝까지라는 단어가 무슨 의미를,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먼저는 시간적으로 맨 끝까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시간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시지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간의 끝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으로 오셨기에 이 육신을 입으신 예수님은 끝이 있지요. 이제 곧 유월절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본인의 때가 다 한 줄, 이미 그 시간이 다 한 줄 아시고 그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시간의 끝, 그 마지막까지 사랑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뭘까요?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이 지금 공생애 사역을 하시고 십자가에 오르시는 것이 성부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행하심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의 이 길을 이렇게 인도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왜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입장에서는요, 이 땅에 가장 연약한 몸으로 오셨습니다. 목을 못 가누는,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면 먹지도 싸지도 잠자지도 못하는 그런 연약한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삼십 년을 사시고 이제 공생애 사역을 하십니다. 화려하게 왕복을 입고 사역을 하지 않으셨다고 했지요. 그냥 있는 옷 입으시고 걸어다니시며 그 수리를 걸어다니시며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때가 되어 잡혀가시고 또 거짓으로 고소당하시고 조롱받으시며 모든 옷이 벗겨지면서까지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시기까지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이 모든 십자가에 오르시는 시간들 속에 예수님이 주체적으로 움직이셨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동사의 시제가 수동태가 아닌 능동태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잡혀가시고 친히 모욕당하시며 십자가에 오르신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이 보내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 오르시며 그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가 받아야 하는 죄의 모든 저주를 짊어지셔야 하셨기 때문에 그 사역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오르신 것입니다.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신 것이요. 여섯 시간 만에 죽으셨지요. 주님의 목숨이 끊어진 겁니다. 죽으셨어요. 그 죽으신 그때까지, 그때까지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자기 사람들, 제자들을 사랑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끝까지라는 단어에는 완전히 사랑하셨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완전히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 그 본질 자체이십니다. 사랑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그 사랑이 바뀌지 않습니다. 변질되지 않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게 사랑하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온 땅을 만드실 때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부터, 그리고 지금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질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는 사랑이 변해요. 사랑이 변해요. 우리의 사랑에는 목적이 없다가도 목적이 생길 때가 있고요. 또한 우리가 사랑할 때에는 내 필요에 따라 사랑할 때도 있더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사랑은 변질될, 변질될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배우자일지라도 부모일지라도 혹은 자녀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그 모든 목적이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순수함과 완전함과 완벽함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완전히 완벽히 사랑하셨다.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평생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요, 제가 묵상을 해보면 소시적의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던 분들이에요. 교회에서 살고 이십사일, 이십오일에는 막 밤새도록 뭔가 준비하고 새벽 기도도 수요예배도 금요예배도 소시적에는 나오셨던 분들이세요. 아닌 분들만 한번 발가락을 깜빡여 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배우자를 만나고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가 첫사랑을 경험했던 그때와 지금이 우리의 마음은 조금 조금씩 달라져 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랑을 절대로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는요, 그때의 과거에 만났던 그 하나님을 끝이 아니에요. 그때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평생 그 사랑을 알아가는 거예요. 우리 처음에 찬양했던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계신 주님, 내 눈 주의 얼굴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을 우리가 찬양했지요. 우리는 날마다 매일매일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으로요? 성경으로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성경으로 그 놀라운 사랑을, 완벽한 사랑을, 완전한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시고 이해시켜 주시고 감동시켜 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끝이 아닙니다. 언제로 끝이, 완료가 아니라 미완료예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것이요. 완전한 완벽한 사랑을 우리가 평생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뭘로 알아간다고요? 성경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바 되어. 이제 구월이에요. 그치요? 십, 십일, 십이, 삼 개월 남았습니다. 성경 한 번쯤 읽으셨나요? 아, 목사님 무슨 말씀하신, 지금 세 번째인데요 하시는 분 계시지요? 아, 이제 삼 개월 남았어요. 열심히 노력하면 한 번 읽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열 장씩 읽으시면 돼요. 하루도 빠짐없이 삼 개월 동안 열 장씩 읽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마, 마지막 이제 십이월까지 이제 일독하신 분들 이제 조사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선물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스퍼트 내셔서 성경을 한번 보셔요. 뭐 일주일이면 신약은 읽어요. 그리고 모세오경부터 또 다시 시작하셔서요. 하루에 열 장씩 한번 열심히 한번 봐보셔요. 남은 십이월까지 꼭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일독을 올 한 해 일독 이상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 육십육 권에 어느 한 절에만, 뭐 삼 장 십육 절에만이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에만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녹아 있고요, 알려져 있고 깨달아가고 알아가는 거예요. 그 성경을 사랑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바 되어 성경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완전한 사랑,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 알려주십니다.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거예요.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하다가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으로 허리를 두릅니다. 이것이 당시에 종들이 일을 하자라고 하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겉옷을 벗고 허리춤을 이렇게. 그들은 남자들도 원피스로 입었거든요. 그게 나중엔 이불도 되니까요. 그러니까 일을 하려고 하면 이 그 하나로 돼 있는 것을 이렇게 좀 어, 다듬어야 됩니다. 그러니 허리춤에 끈을 묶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앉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수건으로 닦습니다. 발을 닦는 것은 당시의 종과 노예 가운데에도 가장 하찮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을 지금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절에 여러분들 보셔요. 예수님을 발, 가롯 유다의 발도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며 저주하는 베드로의 발도 씻어주십니다. 그러하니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얼마큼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 사랑이 정말 완전한 사랑인 거예요. 정말로 사랑하셔서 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사랑이 바로 이러한 사랑이에요. 끝까지 사랑하신 완전하고 완벽한 예수님의 대속의 사랑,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또한도 서로 사랑하라 명령하셨지요. 성경의 표현대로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하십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주와 <clears throat> 예, 서로 사랑하고 발을 씻어주라 말씀을 하시죠. 그냥 단순히 서로 친절하게 대해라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은혜까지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여 십자가의 겸손과 십자가의 섬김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겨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낮아지심의 시작이라 했지요. 갓난아이로 응애응애하며 태어나셨어요. 목도 못 가누고 기저귀도 혼자 못 갈아요. 누가 먹여줘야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지어냅니다. 낮아지심이에요, 낮아지심. 그렇게 낮아지셔서 오셨는데 지금 종들이나 노예들이나 해야 하는 가장 하찮은 사람들이 하는 그 일들을 또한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또 더 낮아져 섬기고 있다라는 거지요. 예시로 지금 그렇게 보여주시며 너희들도 서로 그렇게 사랑해라 라고 말씀을, 서로 그렇게 발을 씻겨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옳다. 이 옳으니라 라는 말씀이요, 이 단어가 맞다라는 말씀도 있지만 빚을 갚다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어요. 무슨 빚을 갚는 걸까요? 서로 발을 씻겨주면서 서로의 빚을 갚는 것이고요. 서로 발을, 발을 씻겨주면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받은 빚을 우리가 갚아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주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의무다. 그것이 옳다. 그것이 사랑받은 마땅한 삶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를 섬겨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을 믿는 것이지요. 또한 지금 예수님이 종의 모습, 노예의 모습을 가지고 무릎을 꿇고 발을 씻겨주는 것처럼 그렇게 섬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 그랬지요. 우리가 주님께 빚을 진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요, 주님이 십자가에 오르지 않으셨다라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십자가를 져야 했습니다. 우리가 채찍을 맞아야 하고, 우리의 살점이 떨어져 나가야 하고, 우리의 손과 발에 대못이 박혀져 벌거벗겨져 십자가 위에 올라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끝이 되어지는데 그 십자가의 저주를 우리 주님이 대신 지신 거예요. 저의 저주를, 여러분들의 저주를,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들의 저주를 짊어지시니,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우리 예수님이 심히 힘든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들의 저주를 짊어지시고 우리가 져야 하는 그 십자가를 우리 예수님이 친히 올라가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예수님께 빚을 진 거예요. 목숨값, 피값, 생명의 빚을 우리가 진 것입니다. 그러하니 너희가 서로 종의 모습으로, 노예의 모습으로 섬기는 것은 그것이 옳다. 그것이 그 빚을 조금이라도 갚는 것이다. 우리가 갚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진 빚을 갚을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펑펑 울면 갚아질까요? 아니면 매일매일 교회에서 살면 갚아질까요? 아니면 만나는 사람들 모두 발을 씻겨주면 갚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 갚아요. 못 갚아요. 우리가 그 어떤 헌신을 한들 우리가 주님께 진 그 생명의 빚은, 십자가의 빚은 갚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그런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빚을 갚는 마음으로 서로 섬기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옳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것이지요. 예수님의 핏값이고 목숨값이니요. 이제 빚을 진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그 빚을 갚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께 이런 빚을 졌구나, 그러하니 무릎을 꿇는 것이고요. 내가 주님께 이런 은혜를 받았구나, 그러며 상대의 발을 잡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것이 옳다, 이제 교회 공동체는 다 이렇게 행하여라, 이렇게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 십자가를 묵상하며 겸손과 희생으로 서로에게 종노릇하는 것이 옳다, 서로에게 종노릇하는 것이 마땅하다, 의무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럼 이 서로 사랑하라는 의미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것을 묵상해야 할까요? 유월절이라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십니다. 무릎을 꿇고 수건으로 닦아주십니다. 그리고 서로 이렇게 해라, 내가 이렇게 했듯이 서로 이렇게 해라, 이것이 의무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라 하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서로 종처럼 섬겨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여러분들 오늘 교회 오면서 어떠셨나요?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좋으셨나요? 혹은 부담스럽고 버겁고 힘겨우셨나요? 예, 교회 다니면서 조금 힘겨우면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지금 봉사하고 성도들과 만나고 하면서 조금 자존심 상했다, 그러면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릴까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셔요. 발을 씻겨주십니다. 무릎을 친히 꿇으셨어요. 꿇으셨어요. 그리고 발을 씻겨주는데 지금 이 발을 씻겨준 이 발이 누구의 발이에요? 가롯 유다의 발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팔 그 가롯 유다예요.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이 알아요. 아는데도 그 발을 끌어다가 정성스럽게 닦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발을 끌어다 옮겨요. 지금 얘는 이제 이 밤이 지나고 나면 나 저분 몰라요, 아, 무슨 소리 하냐고 저주하며 부인할, 세 번이나 부인할 그 베드로의 발을 또 예수님이 씻기고 계셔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밥해주고 내가 섬겨주고 내가 사주고 하는데 얘가 내 뒤통수를 치고 내 발등을 도끼로, 뭐 요만한 커터칼이 아니라 이만한 도끼로 꽉 내리찍을 걸 알면서도 한다면, 우리 예수님 온전한 사람이신데 버겁고 힘들지 않을까요? 자존심 상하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이신 그분은 끝까지 사랑하시며 그렇게 발을 씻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요, 예수님 잘 믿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교회 공동체 하나님 허락하신 이 자리에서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섬기며 내가 먼저 무릎을 꿇고 내가 먼저 손에 물을 묻히며 섬기며 주님이 내가 주님께 진 빚을, 또한 서로가 서로에게 진 빚을 조금씩 조금씩 갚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첨언하면요, 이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 평소에 어떻게 이 말씀을 묵상해 보셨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을 내가 영접하고 받아주고 안아주고 포옹하고 섬겨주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라고요? 주님이 보내셨으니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이 보내셨으니. 주님이 보내셨으니 영접하면 내가 누구를 영접하는 거라고요? 이 A를, 이 B를, 이 사람을, 김 씨를, 박 씨를 영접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는 것은 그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만나는 모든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셨구나 하고 내가 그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내 옆에 있는 남자구나, 내 옆에 있는 여자구나, 이 사람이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주셨구나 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영접하는 게 아니라 그를 보내신 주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꼭 목회자만이 아니에요. 꼭 무슨 선교사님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모두가 다 그러해요. 우리의 부모님도, 우리의 자녀도, 우리의 배우자도, 우리가 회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도 누가 보내셨다고요? 주님이 보내셨어요. 그러기에 극진히 섬기고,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영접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눈이 확 떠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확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사람을 온전히 영접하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구역장님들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섬기고 계셔요. 그리고 이제 위에 교사들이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역장님들을, 여러분들도 오늘 만난 우리 모든 교회 공동체의 모두를 그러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으시기를, 그렇게 사랑이 넘치시기를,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